이거 하은, 우리 막둥이 하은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하은 막둥이다.
막둥이가 뭐야?
막둥이는 제일 귀여운 사람을 말하는 거야.
어, 진짜 내가 찍을래. 하은이 뭐야?
하은이 하고 있어, 하은이.
나 21회야 벌써.
누나, 아이들 세상 거기 들어가 봐. 지금 하고 있으니까.
진짜?
어.
잠깐만.
실시간. 실시간이에요.
아, 이거 아, 자리 잡아.
아니, 없는데?
다시 나갔다 들어와 봐. 하은이. 아, 우리 막둥이 하은이는 겁나 귀엽어요. 아우, 간지러워라. 하은이 지금 뭘 보고 있는지. 어, 라이브라 떴다, 여운이 거. 하은이는 이렇게 주걱 던져 이렇게. 어, 야야야, 하지마, 하지마. 누나 하고 있어?
아주 잘.
안 보여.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실시간이라고 안 써 있어? 여기 있잖아. 라이브 들어가면 이렇게.
다 보여.
하은이 안녕하세요.
하윤이 안녕하세요. 우리 라방 보고 있는 하윤입니다.
저도 라방 보고 있는 영훈입니다.
이거 여준이고요. 찍고 있는 여준이고요. 하빈이는, 아니, 하은이는 귀엽습니다. 하지마.
아니, 좀 비켜봐.
아니, 하은이 원래 주인공을 하자.
빠이요.
응, 오빠가 게임하는 거 보였어? 조물하게 오빠가 잘해. 오빠 이길 줄 알아. 많이 이겨봤어 얘.
하은이가 이상한 버튼 누를까봐 무섭습니다. 어, 자기가 자기를 보고 있는 모습.
<laughs>
난 멋져.
아니, 난 멋져.
둔 두두둔.
하지마.
아우 아우, 야, 이거 빼지 마.
촬영 끝날 뻔했어 우리.
어, 야, 이거 찍어버렸어.
<laughs>
어, 사진을 찍어버렸어. 라이브 하는 사진. 어, 이거 나가게 하려고 하는 거야.
이거 라이브 끝나고, 이거 라이브 끝나고 이거 영상에 올려, 알겠죠?
이거 어차피 라이브 이거 지우지만 않으면 이렇게 계속 돼.
지우지 않고 이거 그냥 올려버려.
내 머리를 봐라. 내 머리는 장수풍뎅이.
어, 좋아요 눌렀어, 은희가.
어?
봐봐, 여기 좋아요 눌렀잖아. 아야, 하지 마.
야야.
좋아요 취소돼.
좋아요 눌렀어.
귀엽. 하은이는 못, 아니. 하은이는 겁나 귀여워. 근데 이거 좋아요 취소 누르려고 하는 것 같아.
이거 이번엔 다시 취소를 하려고 했는데. 왜 이렇게 취소가 안 돼?
진짜 취소할 것 같은데?
이로 늘었.
2가 됐는데?
뭐야? 누가 보고 있나 봐.
한 명이 더 보나?
근데 이거 왜 계속 이거 반사가 돼?
무지 무까 무까 무또 무까 무까 무또.
하은이, 안녕하세요. 저는 막둥이 하은이라고 합니다. 나? 저 많이 사랑해주세요.
무까 무까 무또.
저 많이 사랑해주세요. 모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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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찌 애 같아요. 하은이 모찌 애리죠?
귀여워 말랑말랑.
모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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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찌 애 같아요. 하은이 모찌 애리죠?
내가 부르는 노래가 다 나오는데.
어쩌라고 내집 겁나 슈퍼스로 귀엽다.
근데 뭐 어째?
하지마 이 여운아.
귀여워.
나도 이제 최고 아니 나도 이제 라이브 할 수 있어.
내가 몰라?
이러는데 나도 이제 최고 아니
아이, 한번 정말이야.
근데 나는 두 명, 근데 여운이 거는 두 명이라고 뜨는데 난 한 개라고 뜨는데 좋아요?
아, 몰라. 이상해.
근데 여운이 거는 두 명이라고 뜨는데 난 한 개라고 뜨는데 하은이 여준이.
아니야? 아, 재밌어. 뭐야, 뭐야, 뭐야.
응? 우와, 저거 뭐지? 누나 까는 게임 겁나 재밌겠다.
겁나까지.
진짜로 재밌겠어?
지금 너무 재밌게 써갖고 이거 검지를 계속 흔들고 있어.
검지를?
난 그래도 라이브 해야지. 저거 재밌겠다. 하지마!
나
안녕하세요. 저 누나랑 닮았죠?
네, 여기에 누나 애기 때랑 언니 애기 때랑 완전 똑같죠.
하윤이랑 하지 말라고! 막치기를 없애버린다. 누나한테 온다, 누나한테.
너무.
누나랑 닮았어요. 진짜 이거 비교해주려고 일로 왔는데? 뭔가 좀 못생겼는데, 누나는? 누나 왜 이렇게 귀신 같아?
아니야, 나
비교해주려고 일로 왔는데? 뭔가 좀 못생겼는데?
여기 뭐하니? 안녕하세요.
원래 근데 실시간은 1시간까지도 하던데.
우리는 화면빨을 알아. 진짜?
응, 1시간에서 24시간.
뭐?
진짜로.
저거 6분짜리인데.
엄청 길어.
우린 6분짜리인데.
하은이 엄청 귀여워요. 아, 사펜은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니요, 하은이 코를 빨아먹어.
라이브 시간 몇 분이야?
응.
야, 이거 지우지 말고 올려놔.
누나랑 저랑 참 잘 맞죠?
이거 올려놔야 돼.
안녕하세요.
하은이랑 저랑 참 잘 맞죠? 이러는데? 아, 누나, 나 사랑해? 이러는데?
어, 사랑해.
아, 누나가 아니라 언니구나. 저는 아직도 말하기 서투릅니다.
아, 그냥 여기다 그냥 놔둬야겠다.
말을 못해요.
지금 오빠랑 언니를
좋아요, 치즈 예쁘다.
오빠랑 언니한테 들려 살았어.
진짜 치즈한 거.
치즈 못하게 하면 나 울어버린다. 이거 좀 치워. <laughs> 지금 우는 소리 약간 들려.
내가 구독했으니까.
나 울어버린다. 이거 좀 치워.
내가 좋아했으니까. 자기가 좋아했으니까 자기.
나 어떻게 해야 되지? 하지 말고. 넌 얼굴 안 보여줄 거면은 여운이 얼굴.
안녕하세요.
아 잠깐만, 은희가 돌았어. 이거 뺑글.
여운이 얼굴. 여운이 지금 아주 그냥.
아까 여준이를 보고 있었는데 이렇게 옆으로 나를 보려고 돌았어.
어? 난 카메라를
내가 찍을게.
아, 하은이. 하은이. 여준이 하은이를 잡아먹을까?
화면
야, 키가 왜 이렇게 작은 거야?
하지 마. 너 손 가리지 마.
화면 돌리는 게 훨씬 편할 것 같은데. 안녕. 언니야.
하은이는 귀여워. 어, 진짜 안녕하는데?
어이, 신났어.
하은이는
하은이 너무 귀엽다. 하은이 너무 귀엽다, 하은이.
<laughs> 라이브 하니까 좀 웃어줄래?
진짜 웃는다. 똑똑해.
하은아, 너무 귀엽다. 내 건 좀, 내가 말한 건 좀 귀신처럼 들리나? 엄마, 내가 은희가 갑자기 너는 방해할 거 아니, 너는 찍을 거 아니면 좀 나가.
좋다. 은희 제 집을 쓰기.
너 좀 나가.
은희.
어, 은희 여기로 간다. 은희 여기로 가.
어때요? 네가 찍어 이제.
아이고, 아이고.
카메라 떨어뜨림 사고가 또 일어났습니다.
하빈이의 게임을 과연 도와줄까?
그냥 좋아할까요?
<laughs> 여기 다 찍혔어.
은희가
근데 보정하니까 좀 이상했어, 생이. 아, 나가버리면 어떡해, 하은아.
보정이 좀
하은, 야, 치워, 이제. 하은이 찍어야지. 하은이 찍어야지. 하빈아, 너 하은이 관심. 일로와, 하은아. 하은아. 누나 가는 거 게임 맛 재밌겠어? 웃어?
못 봤는데.
웃어줄래? 하은아, 하빈아, 너 그렇게 하면 하은이 다쳐.
울어.
너는 30kg 넘잖아. 나는 30kg인데.
그래?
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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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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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아니?
실수로 하은이한테 박아버렸어?
사실 맞음. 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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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비.
응? 뭐? 은희 안 울어?
하은이 ASMR 손 먹기 침 뱉기.
하은이는 손에서 안 울어요.
하은이는 뿌까 뿌까 뿌끼뿌 뿌끼 뿌끼 뿌끼고 뿌끼 뿌. 하은아 웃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인사해줘. 안녕하세요. 저 이제 딴 가라도 되죠?
안 돼.
아, 우는 척인가.
야, 너무 너무 가까워. 이쯤에서 해야 돼.
하은이 머리까지 딱 보이는.
33 드래곤드.
넌 좀 하지 마.
아니,
넌 좀 가. 넌 방해할 거 아니면 가.
너무 귀엽다.
방해하면은 일런다.
아니, 보는 사람 한 명밖에 없어. 여운이밖에 안 봐.
누나가 봐야지 그럼.
나도 봐?
근데 이따가 볼 수도 있지.
나 촬영하면서 봐야 돼. 그러면.
하은이 귀엽쭈. 하빈이 형아, 아니 하빈이 오빠 하는 게임 재밌겠다. 하은이 애기의 세계 최초 애기가 하는 게임.
뭐야? 예?
맞잖아.
맞잖아.
하은이가 아마도 한 살 최초로 할걸?
한 살 최초로. 아유.
하은아 게임 재밌어?
게임 너무 너무 또
라이브 동영상 숨기기는 왜 있어? 하은이도 뒤집기 잘하는데 해볼까?
야, 이거 좋아요 13개다.
와요 누가 눌렀어? 누나가 아까 눌렀는데 취소한 거겠지?
이거 봐봐. 얘네 춤추고. 아니야, 나 폰에는 로그인이 안 돼서 못 눌러.
아, 어.
이거 봐봐. 엄마
하은이는 귀여워. 재밌겠다 저거. 나도 게임하고 싶어 오빠. 하빈이 오빠. 하빈이 아주 그냥 어수수.
하은이가 발로 이거 눌렀어.
이거 찍지 마 임마. 내 입에 들어와 볼래 우리 구독자들? <laughs> 이러는데? 내 입에 들어와. 내 입은 좋은 게. 인간아 이보시. 하은이가 계속 나 욕 만들려고 한다. 잠깐만. 여준이 욕 사태. 얼빡이야. 하은이는 아주 귀엽습니다. 이야. 야 이거 잘못으로 이거 더 확 눌렀는데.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응, 이거 가져가라고.
<laughs> 어, 자기 얼굴에 관심. 알겠어, 너가 찍어봐.
아, 싫어.
하빈아, 좀 비켜줘. 네 발 보여. 하빈아, 너는
은희가 하고 있어요, 저기요. 저기요, 은희예요, 이거.
하은. 아이고. 여준이 형, 여준이 오빠 좋으면 입에 대. 어, 진짜 됐다. 아,
냥냥.
맛있어? 그거 먹는 거 아니야.
여은이 오빠 좀 여기다 있대, 빨리.
어, 진짜 입 댔다.
아, 근데 치. 괜찮아요.
하은이 김치. 하은이는 김치.
김치.
하은아 김치. 나 김치 아니야. 나 김치 싫어한단 말이야. 아, 제발. 나 그렇게 말 안 했는데 오빠가 번역을 제대로 못해준 거지. 나 잠자야겠다. 하은이는 잠잔 하은이의 잠이구나. 누나는 뒤에서 째려보는 중. 누나는 귀신처럼. 넌 귀신처럼. 어디서 누가 내 뒤에서. 내 귀신이야, 무서워.
무서워. 귀여워. 아,
누나가 찍어줄래요? 하은이 엉덩이? 엉덩이를. 아, 진짜 엉덩이.
뒤통수. 하은이. 얼굴. 마이오.
딘딘딘딘딘딘딘. 아, 나 일로 와. 귀여워. 메롱 메롱. 우리 구독자분한테, 우리 구독자분. 하은이 기적이가니까 이만 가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그 지우지 말고 올려.
어, 올릴 거야.
아침엔 많이 안 먹어, 윤희가. 평소에 밥밖에 안 먹어.